그럼 다음 주도 섹터로 넘어가서요. 또 시장 이야기 계속 나눠볼게요. 오늘 두 번째 주도 섹터는 유통 관련주입니다. 이게 사실 홈플러스 사태로 인해서 또 유통주들은 움직였었고 음식료 쪽 같은 경우에는 가격 인상에 관한 호재들을 좀 받아가고 있죠. 자, 식탁 물가 비상에 주가는 비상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좀 저희가 드릴까 하는데요. 유통주들 오늘 주도 섹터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?
뭐 일단은 제 농심도 그렇지만은 지금 가공식품에 대한 이 가격을 지금 올리는 그런 상황이 좀 나온 상황, 그 이슈가 좀 있었는데 지금 현재 본다고 하더라도 작년 대비해서 연간으로 봤을 때도 이 음식료 특히 이제 외식을 많이 또 해보셨었고 아마 이 시청자분들께서도 마트나 시장 가기가 굉장히 좀 부담스러웠던 상황이 지속됐던 상황, 이런 상황인데 한마디로 이제 물가, 가공식품에 대한 물가가 좀 오르면서 어떤 국민들의 어떤 지갑이나 이런 부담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 음식료 기업들의 실적에 대한 증가 부분은 지금 현재 기대감이 큰 현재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. 뭐 그렇기 때문에 원가 상승이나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원가도 상승하고 환율이나 또 이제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인건비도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음식료 기업들이 이제 가격 인상을 할 수 있는 건 어떤 마진을 많이 남기는 그런 것보다도 어쩔 수 없는 어떤 스프레드, 그러니까 이 가격적인 마진 부분을 일정하게 유지하려면은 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. 그런 부분을 지금 하나둘씩 이 전방 기업들, 어떤 큰 섹터에서의 이 큰 음식료 기업들이 하나둘씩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나머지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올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.
좋습니다. 그러한 기대감들을 또 음식료 관련한 기업들이 받아가기도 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증권가에서도 주가를 좀 상향 조정하는 모습이 보여주더라고요. 그럼 우리가 이러한 음식료 유통주들은 이러한 가격 인상 외에 또 체크해 볼 만한 모멘텀들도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한 의견도 있으실까요?
일단은 이제 가격이 올린다고 해서 그걸 팔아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소비적인 측면에서의 이 지표나 이런 부분도 지켜봐야 되는 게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본다고 하더라도 이 음식료 안에서의 섹터 부분별로 정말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. 지금 현재 해외 쪽에서의 이 비중이 많이 큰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라면 식품이잖아요. 그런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잘 갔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음식료 전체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 섹터별로 해외 쪽에서의 비중이 큰 기업들 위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, 뭐 그러기 때문에 지금은 주가가 많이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삼양식품이나 이런 기업들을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